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생활에 도움이 되는 소소하지만 알찬 꿀팁 들고 왔어요. 어? 이거 나도 몰랐는데? 하고 고개 끄덕이실 수 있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2025년 정부가 전 국민을 대상으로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고물가와 경기 침체를 이겨내기 위한 소비지원 정책으로 1인당 기본 25만 원을 지급하고 소득이 낮은 취약계층은 최대 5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현금이나 지역화폐로 지급될 예정이라 실생활에 정말 유용하겠죠? 오늘 영상에선 이 지원금의 신청 자격부터 방법, 우선 대상자까지 꼼꼼히 알려드릴게요. 이 지원금은 쉽게 말해 국민 경제 숨통 틔워주기 위한 정부의 긴급 소비 지원이에요. 1인당 25만 원은 기본, 기초수급자나 차상위계층처럼 형편이 어려운 분들은 최대 50만 원까지 지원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 국민을 대상으로 보편 지급하되 소득 수준에 따라 차등이 있을 수 있어요. 누구나 받을 수 있을까요? 네, 기본 지급 대상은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전 국민이에요. 다만 일부 지자체에선 소득 상위 10%를 제외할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정은 우선 지급 대상, 장애인이나 고령자도 지자체 판단에 따라 우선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가장 궁금한 지급 시기입니다. 국무회의 상정 예정일은 2025년 6월 19일. 지급은 빠르면 7월 말에서 8월 초 사이로 예상돼요. 지급은 단 한 번, 1회만 진행되며 중복 지급은 없습니다. 여름 휴가철 전후로 국민 지갑이 조금이나마 넉넉해질 수 있겠죠? 신청은 온라인, 오프라인 모두 가능해요. 정부24 웹사이트나 모바일 앱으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고 주민센터 방문 신청도 여전히 오케이. 일부 지자체는 자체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신청을 받는다고 하니 거주 지역 홈페이지도 꼭 확인하세요. 지급 구조를 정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기본 15만 원은 전 국민에게 1차로 지급되고 소득 하위 90%를 대상으로 추가 10만 원이 지급되죠. 기초수급자는 최대 50만 원, 차상위 한부모 가정은 최대 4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현재 이 구조는 논의 중이며 최종 확정은 국무회의를 통해 발표됩니다. 기초수급자는 신청 안 해도 되나요? 네. 자동으로 지급됩니다. 그 외 국민은 반드시 신청하셔야 해요. 계좌가 없으면요? 걱정 마세요. 상품권이나 지역화폐로 지급받을 수 있어요. 외국인도 받을 수 있나요? 일부 지자체에선 F5, F6 체류 자격의 외국인이 주민등록되어 있으면 받을 수 있어요. 각 항목에 따라 상황이 다르니 꼼꼼히 체크하세요. 민생회복지원금 외에도 함께 챙기면 좋은 복지정책들 정리해볼게요. 첫째, 임산부 에너지 바우처. 임산부가 있는 가정엔 전기가스비 지원이 따로 있어요. 둘째, 에너지 바우처. 저소득층 가구라면 냉난방 비용을 국가가 일부 대신 내줘요. 셋째, 주거급여. 임대료나 주택개량 비용도 국가가 도와주니까 혹시 해당되신다면 꼭 신청 방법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작은 정보 하나가 생활의 품격을 바꾸기도 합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 되셨길 바라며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옆집 아저씨에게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